예, 지금 충북 단양으로 가는 중입니다. <laughs> 이번 저기 일정은 2박 3일 또는 3박 4일로 올산리에 농가주택이 하나 있는데 그 주택이 너무나 노후해서 지금 그 주택을 좀 새롭게 수리하려고 좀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일정은 아마 거기에 철거를 좀 하려고 이제 필요 없는 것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이제 저희 교회에 있는 신명 장로님이랑 그리고 이진호 성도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힐링센터는 눈이 내립니다. 지금 새벽 6시가 조금 지나고 있는데 지금 눈이 <laughs> 밤새 좀 와가지고 오늘 이제 올산리에 오전 7시 정도에 좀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눈이 내리면 이렇게 보시면 내려가는 한 600m가 이렇게 좀 이렇게 비탈길이거든요. 차로 내려가기가 이게 위험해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저기 한 이쪽에서 한 600m 내려가야 돼요. 근데 경사가 만만치 않죠. 어우, 시동이 걸렸습니다. 어우, 할렐루야입니다. 예, 지금 <laughs> 올산리로 떠나야 되는데 지금 눈이 계속 내리고 지금 이제 이유명 성도가 지금 눈을 좀 치우고 있는데 지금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내려가는 길이 조금 위험해서 갑자기 우리가 내려오니까 추워져가지고 <laughs> 또 눈도 내려가지고 곤란한 상태긴 한데 기도하면서 지금 진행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모습이 재밌죠? 예, 아침도 지금 못 먹고 <laughs> 원래는 7시 정도 떠나서 단양에서 해장국 먹고 좀 올라갔었는데 웨이팅입니다. 이렇게 그래도 따뜻한 난로가 있어서 따뜻한 난로 쬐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눈이 계속 옵니다. <laughs> 일단은 바퀴에 미끄럼 방지 스프레이를 뿌리고 지금 떠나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눈이 계속 오네요. 예, 울산에 가기 전에 철문에 들려서 필요한 이제 공구 같은 거 사려고 지금 들렸습니다. 눈은 계속 오는데, 예, 그래도 잘 이렇게 쌓이는 눈이 아니어서 감사한 것 같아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올라갑니다. <laughs> 예, 아침 먹으러 여기 지금 단양 구경시장에 있는 순댓국집 같아요. 예. 여기 또 유명한 데인가 봐요. 예.
아침밥 먹고 좀 나왔는데 여기 남한강 여기 다 얼었네요. 저기는 이제 인공폭포고요. 좀 불편하지만 <laughs> 풍경은 너무나 좋고 낭만 있습니다. 예. 올산리에 왔는데 <laughs> 마을 입구에서 이 언덕을 올라갈 수가 없어서 지금 차를 세워놓고 걸어서 저기 그 철거하려고 했던 곳으로 좀 그냥 걸어서 지금 가려고 합니다. 도저히 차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laughs> 참, 할렐루야.
장갑이야.
아우 참. <laughs> 예, 지금 걸어서 <laughs> 지금 마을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laughs> 일단 왔으니까 일단 올라가서 농가주택을 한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참.
기념사진 한번 찍어.
<laughs> 동영상.
동영상이에요.
<laughs> 앞에 뭐 이렇게 풀 같은 게 많이 나가지고 입구가 지금 막혀 있습니다. 예. 아이고야, 이게 확실히. 아유, 우리 장면 같이 한 지금 <laughs> 싸가지고. <laughs> 예, 아유, 한번 보시면, 아, 이게. 야, 난 저거 볼 때마다 너무 좋아요. 저기다가 저기 감자탕을 했었나요? 아, 감자탕을 거다 지금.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아이고, 할렐루야. 야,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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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우, 이 불이, 아우, 야, 야. 안녕하세요. 아유, 야, 반찬이 쭉. <laughs> 아, 여기 올 때마다 너무 정겨워요. 예. 겉절이 무치신 것 같고, 요거는 김치, 편육도 있고, 맛있겠어요. 이거를 저기 장작불로 하셔가지고, 이거 대륙의 스케일이 약간. <laughs> 아, 이것이 다 좋은데 <laughs> 몇 가지 이제 좀 불편한 것은 저희가 지금 묵는 숙소인데 여기서 이제 나와서 이렇게 걸어가서 요 계단을 내려가서요. 여기 지금 강아지들 좀 짚고 있는 그곳이 화장실이에요. <laughs> 좀 불편하죠. 예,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저쪽 지금 저희가 자는 숙소이고, 예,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laughs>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좀 불편하죠. <laughs> 네, 화장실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laughs> 예, 지금 여기가 올산리 지금 마을 입구입니다. 올라오는 길인데 제가 타고 온 차는 지금 올라왔는데 지금 트럭이 지금 못 올라와서 지금 안 올라와요? 아, 그렇구나. 아, 못 올라오는구나 지금. 예, 제가 타고 온 저 차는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 트럭이 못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예, 마을 입구 좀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따끈하게 커피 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요즘은 이제 이런 걸로 불을 떼나 봅니다. <laughs> 괜찮은데요, 이거? 네. 아, 여기서 즉석 요리해가지고 지금 김미한 우리 권사님이랑 박영현 성도님. <laughs> 예, 이게 현장의 맛입니다. 예. 아, 이걸 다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야, 정말 여기서 <laughs> 이렇게 이제 볶아서, 야, 두 분이 오늘 오셔서 되게 정말 많은 일을 하셔가지고. 요게 무슨 콩이라 했었죠, 이게? 콩 이름이?
수지.
수지?
예.
아, 콩 이름. 아, 이것도 이제 고사리 볶으셔가지고. 예, 즉석에서 또 식탁에 마련되고 <laughs> 여기 있었던 뭐 의자 같은 거 그냥 갖다가 쓰고. <laughs> 아이고야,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예. 예, 장로님, 신장로님, 또 이진호 성도님, 또 우리 박영배 권사님, 또 김미한 우리 권사님. 예, 아이고 오늘. 예, 이제 오늘 이틀째 이제 작업을 하고요. 지금 떠나려고 지금 이제 준비 중입니다. 뒤에 우리 박영배 권사님 계시고, 또 우리 이제 <laughs> 김미한 권사님 계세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두 분이 이제 이틀째 오셔서 제일 감사한 게 일도 열심히 하셨지만 오늘 식사를 또 여기서 아유 너무 감사했어요. 갖고 오셔가지고 끓여주시래가지고 힘내게 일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박영배 성도님이 너무 청춘 같으셔서 <laughs> 일을 너무 잘하세요. 또 우리 이제 뒤에 우리 이준호 성도님 손 한번 <laughs> 장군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예. 예, 우리 이준호 성도님 손 다 녹였으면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5명이 오늘 아유 너무 감사하게 열심히 했습니다. 아이고 할렐루야. <laughs> 3시 반 정도 됐는데 9시에 나와서 지금 그렇죠. 그래도 꽤 일을 한 것 같아요. 오늘 영하 한 13도 정도 내려갔는데 제일 추운 날 왔어요. <laughs> 이틀 동안 영하 15도, 13도 이렇게 있을 때 왔는데 감사하게 하나님 잘 지켜 감사합니다. 다시 이제 다 끝나고 떠납니다. <laughs> 샬롬입니다.
갈다가 얼굴 비친다고 해가지고.
<laughs> 너무너무 좋다야.
여보세요?
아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